문화신협은 27, 8년부터 거래를 했는데 또 이웃같이 항시 동반자처럼 어려울 때 많은 도움도 주셨고 회원 입장으로서 아주 행복하고.
딸 셋을 서울로 대학을 보냈으니까 가장 큰 도움이 문화신협이었던 것 같아요. 신협은 저한테 가장 고마운 존재죠.
어떻게 생각하면은 가족보다도 자주 얼굴을 보니까 친근감이 들죠. 훨씬 더 편하고.
평범한 사람들의 하루는 신협의 가장 소중한 가치입니다. 조합원의 더 나은 행복한 삶을 위한 문화신협의 꿈은 새로운 100년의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격동하는 한국 사회의 변화 속에서 지역 주민과 함께 상생해온 문화신협의 발걸음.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도전이었습니다.
최초 1993년 10월 2일 문화신협협동조합 발기인이 구성이 됐습니다.
1993년 광주문화신협의 출발에는 상대적으로 소외된 변두리에 위치한 문흥동, 각화동 지역민의 자립 기반을 마련하고 실질적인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모인 20명의 발기인들이 있었습니다.
이후 1997년 자산 100억 달성을 시작으로 2006년 양산지점 개점, 2008년 우남 및 블루밍 지점 개점, 자산 1000억 달성, 2011년 말 광주문화신협 복지장학재단을 설립하여 사회적, 경제적 도움이 필요한 청소년에게 장학금을 지원하여 훌륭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2014년 첨단 매곡지점 사옥을 완공하고 자산 5천억을 달성하였습니다. 2020년 이후 동광주 지점, 각화지점 개점, 2023년 자산 1조 5천억으로 전국 2위의 자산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상생과 협동은 신협이 추구하는 정신적 가치입니다. 문화신협 복지장학재단을 설립하여 북구 지역 고등학생 24명 선발을 시작으로 광산구 지역을 포함 지금까지 총 24개 교 179명의 지역인재를 선발하여 대학 졸업식까지 장학금을 지원하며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었습니다.
저는 감사하게도 고등학교 때 선생님께서 장학재단의 존재에 대해 알려주셔서 장학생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매년 장학생 수여식에 참석해 왔는데 그곳에서 저마다의 꿈을 가진 친구들이 신협의 도움을 받아 미래를 꿈꾸는 것을 보았습니다. 신협의 도움이 누군가의 미래를 꿈꿀 수 있게 하는 디딤돌이 되는 것을 보고 저 또한 미래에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고 또 환자들이 삶을 꿈꿀 수 있게 하는 의사가 되겠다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광주문화신협은 지역사회와 상생을 위하여 360여 곳의 소상공인 사업장과 협약하여 금융지원, 사업장 환경개선, 홍보 물품 지원 등 다양한 방법으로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지역아동센터 멘토링 활동, 관내 행정복지센터 후원을 통하여 우리 사회 곳곳에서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문화신협의 성장은 지역민과 더불어 공동체를 지켜온 역사입니다. 창립 이후 30년 연속 흑자 경영, 출자 배당을 하고 2014년부터는 전국 최고 수준의 이용고 배당을 통해 이익은 조합원에게 환원되고 있습니다. 서민금융 본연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자 정부 햇살론 취급을 선도적으로 시행하였고 6년 연속 전국 1위 실적을 기록하여 2014년 금융위원장상 수상, 2017년 서민금융부문 국무총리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광주문화신협은 함께 가면 더 멀리 간다는 신념으로 신협 간 활발한 교류를 통하여 농소형 조합과 동반 성장을 이끌어왔습니다. 광주문화신협은 명실상부한 서민금융의 리더로 지역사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광주문화신협은 더 친절하게, 더 겸손하게, 더 정직하게, 더 성실하게 당신의 행복을 이뤄주는 금융이 되고자 진심을 다해 노력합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빛나는 성장을 일궈온 문화신협의 30년. 이제 더 큰 책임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지역민께 사랑받고 존경받는 신협이 되는 것이 우리의 꿈입니다.
광주문화신협은 우수한 경영성과를 바탕으로 다양한 지역사회 공헌활동, 지역인재 육성을 위한 장학사업 및 협동조합 간 협동을 위한 농소형 조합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문화신협은 서민과 함께하는 신협, 지역민에게 사랑받는 신협, 존경받는 위대한 신협이 되도록 모든 임직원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려울 때 외면하지 않는 곳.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지역사회에 더 나은 내일을 광주문화신협이 함께하겠습니다. 함께 이룬 30년, 함께 이룰 100년. 광주문화신협.